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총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티비씨는 대구 경북 주요 격전지를 돌며 후보자들의 주요 공약과 선거 전략을 살펴보는 열전 현장 속으로 코너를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첫 순서는 대구 정치 일 번지 수성구 갑입니다. 안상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의 정치 일 번지 수성구 갑입니다. 이십 대 총선 당시 대구에서 유일하게 민주당 깃발이 꽂힌 전례가 있는 이곳. 그 이후부터는 보수 진영이 틈을 내주지 않고 독주 체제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 현장은 어떨까요? 더불어민주당 강민구 대구시당 위원장은 대구를 교육특별시로 만들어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다목적 실내 체육관을 조성해 문화, 예술, 체육 분야 인프라를 확충하겠다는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중앙보다는 지역에서 시민들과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선 의원에서 이십 년 하신 상대 후보가 계신데, 예, 주민들께서는 이십 년 동안 뭐 했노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그래서 자기 영달 영역을 위해서 국회의장을 하겠다는 분과 저는 수성 구민만 바라보고 대구 시민만 쳐다보는.
대구 역사상 처음으로 육선 의원이 탄생할지, 보수 텃밭에 새로운 바람이 불지 유권자들의 선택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티비씨 안상혁입니다.